손톱 길이를 줄이는 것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손톱 길이를 줄일 땐 손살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잡고 파일링을 해줘야 돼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살을 밑으로 내려서 잡고 파일링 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짧게 해주시면 되고요. 길이는 1mm 정도면 적당해요. 파일링이 다 끝났으면 손톱을 뒤로 뒤집어 주시고요. 남아있는 거스러미는 부드러운 버퍼로 살짝살짝 쳐서 빼주세요. 버퍼로 한 번씩 더 다듬어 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되고 좋아요. 그리고 손톱 표면을 한 번씩 세로로 쓱쓱 쓸어주시고요. 만약에 사이드 쪽에 거스러미가 있다면 한 번씩 파일링 해주셔도 좋아요. 너무 심하게는 하지 마시고요. 화장솜에 젤 클렌저를 묻혀서 손톱 표면을 닦아내면 전처리가 완성됩니다. 이제 네일폼을 붙여볼 건데요. 네일폼은 붙이기 전에 내 손톱에 딱 맞도록 만들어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위에 있는 스티커를 떼어서 밑부분에 단단하게 고정시켜 주시고요. 폼을 손톱에 끼워보면 왼쪽과 오른쪽이 조금 들뜨는 느낌이 나는데 이걸 딱 맞게 하기 위해서 가위로 조금 자르고 손톱에 다시 한번 깊숙이 끼워보면 쑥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걸 맞춰서 해주셔야 나중에 연장을 했을 때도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 스마일 라인의 왼쪽 오른쪽이 폼지와 딱 맞도록 잘 잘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폼지를 다시 종이에 붙인 뒤 우드 스틱을 준비해서 폼지의 가운데에 놓고 잘 접어서 말아주세요. 손으로 꼭꼭꼭 눌러도 좋고요. 비비듯이 해줘도 좋은데 너무 세게 하면 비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꼭 잡아주는 게 더 좋아요. 우드 스틱을 빼서 보면 이렇게 둥글게 고정된 폼지가 됩니다. 손으로 살짝 눌러준 뒤 떼어내면 짠! 이렇게 C자 모양이 예쁘게 잡힌 폼지가 완성돼요. 위쪽을 떼어주고 손톱에 붙이면 되는데 스마일 라인 쪽은 손톱에 걸어주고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리면서 쭉 눌러서 붙여주세요. 지금 큐티클 라인 쪽이 하얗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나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손톱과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시면 돼요. 잘 되었으면 밑에 있는 스티커를 점선에 따라서 붙여주시고요. 앞쪽을 한번 살짝 접어주면 시술 중에 스티커가 풀리지 않아요. 위쪽도 접어서 붙여주고 마지막으로 스마일 라인을 손으로 한번 꼭꼭 눌러주세요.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좁아지는 모양이 아니라 11자로 폼지가 붙어 있어야 나중에 연장된 손톱이 예쁘게 나와요. 이제 본격적인 연장을 해볼 건데요. 먼저 베이스를 손톱 표면에 한번 얇게 발라주고 LED 램프 기준 15초 큐어링 해주세요. 그리고 top gel을 준비해서 손톱 표면에 얇게 발라준 뒤 양을 조금 많이 덜어내서 아래쪽에 툭툭 얹어주세요.
이렇게 잔뜩 올린 top gel이 바로 손톱이 되는 건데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살짝살짝 올리면서 네일 body와 연결시켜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점은 붓 끝을 세워서 해야 된다는 건데요. 붓을 눌러버리게 되면 두께를 낸 젤이 다 무너지기 때문에 붓 끝을 세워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LED 램프에 5초만 짧게 curing한 뒤 top gel을 아래쪽에서 밑쪽까지 이어서 한 번에 쭉 바르고 free edge 쪽을 한 번 더 만져주세요. 두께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top gel을 얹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물방울 모양을 그리면서 밑쪽의 두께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내 원래 손톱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두께가 다 채워졌다고 생각되면 LED 램프에 15초 curing해서 완벽하게 다 속까지 굳혀주시고요. 꺼진 부분은 없는지 옆쪽에서 한번 체크해준 뒤 네일 폼지를 떼어내면 됩니다. 폼지를 떼어낼 땐 밑쪽을 먼저 잡아서 아래로 내려주시고요. 위쪽은 가위로 커팅하고 쑥 빼면 깔끔하게 떨어져요. 화장솜에 젤 클렌저를 묻혀서 표면을 한번 닦아주시고요. 안쪽까지 미경화제를 남김없이 닦아주세요. 이제 연장된 손톱을 파일링으로 모양을 잡아볼게요. 아래쪽으로 갈아주고 옆쪽은 사이드에 파일을 대고 그대로 쓱싹쓱싹 갈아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시고요. 위쪽에서 봤을 때 살짝 넘친 부분이 있다면 사이드에 파일을 일자로 대고 갈아주시면 깔끔하게 정리돼요. 원하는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는데 저는 square off를 할 거예요. 각지게 처리한 손톱의 엣지 부분을 살짝 다듬어주고 손톱 표면은 부드러운 버퍼로 가로로 한번 파일링해주고 세로로 다시 한번 파일링해주세요. 모양을 잡아준 free edge 부분도 부드러운 버퍼로 한번 파일링하고 젤 클렌저로 닦아서 마무리해주세요. 이제 연장의 마지막 단계인데요. top gel을 준비해서 아래쪽을 바르고 free edge를 커버한 뒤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발라주세요. 큐티클 라인은 꽉 채워서 바르고 맨 위쪽부터 맨 아래쪽까지 한 번에 커버해줍니다. LED 램프에 15초 완전히 curing 해주시고요. 젤 클리너로 표면과 안속까지 깨끗하게 닦아주면 연장이 끝나게 됩니다.